바이오 매직 with 신지.
안녕하세요, 신지입니다. 지난 시즌 여러분들께 큰 사랑을 받았던 바이오매직이 시즌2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이 바로 그 화보 촬영을 하러 가는 날인데요. 따라오시죠. 바이오매직으로 메이크업을 마쳤는데요. 피부가 편안하고 부드러우면서 착 달라붙는 느낌. 아마도 이 비타민 에센스가 피부를 지켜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루 종일 촬영이 있는 날은 피부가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 에센셜 파운데이션을 바르면 시간이 지나도 피부가 보송보송하고 촉촉한 느낌. 수정 화장할 때는 이 에센셜 파운데이션이 그만이죠. 한층 더 좋아진 바이오 매직. 전 정말 이거 하나면 돼요.
늘 생기 있는 피부로 자신 있게 바이오 매직.